안녕하세요. 키친트렌드입니다. 이번 3D 경첩을 문에 설치를 했는데, 설치를 하고 나서 경첩은 끝이 아니라 조시를 봐주셔야 돼요. 조시를 그러면 어떻게 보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막 이렇게 설치를 그냥 끝내고 경첩 기본 세팅으로 보시면은 문을 닫으실 때 덜그럭거리는 소리가 나죠. 소리가 나면서 문이 지금 소리가 나면서 자연스럽게 닫히지가 않습니다. 왜 그런 걸까요? 일단 처음에 소리가 나는 이유는 이 옆에 공간이 너무 좁아서 지금 옆에 장과 문이 부딪혀서 나는 소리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지금 너무 좁으니까 이쪽으로 지금 문이 와야 되겠죠? 그러면 이 문을 어떻게 옆으로 옮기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문을 열었을 때 지금 여기 표시가 되어 있는데 화살표 모양 있으시죠? 여기 이렇게 지금 좌우로 움직이는 건 이 여기에 있는 볼트를 제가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풀면 지금 영상에서 보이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에 있는 문이 지금 왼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밑에도 마찬가지로 이걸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어느 정도 이거 한 번에 막 푸시면 안 되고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셔야 되거든요. 문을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자, 이제 덜그럭거리는 소리가 없어졌어요. 없어졌는데 지금 여기를 왼쪽으로 너무 많이 당겨 버려서 지금 이 문이 지금 부딪혀서 여기가 문이 안 닫히는 현상이 있죠. 근데 반대로 밑에는 공간이 많이 남아요. 그러면 여기 위에 것만 다시 오른쪽으로 조금 당겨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당길 때는 반대로 이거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풀었거든요. 자, 이제 문이 닫히는 걸 볼 수 있죠. 지금 밑에가 너무 지금 벌어져 있는데 이거는 지금 앞쪽에 있는 경첩을 조정하시면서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다시 한번 맞춰 볼게요. 그러면 자, 어느 정도 이제 맞춰진 모습입니다. 밑에가 조금 더 벌어져 있기는 한데 이건 천천히 맞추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문을 열었을 때 지금 아직까지도 여기가 지금 부딪혀서 문이 자연스럽게 닫혀지지 않고 뻑뻑거리는 소리가 나요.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지금 이 문을 앞쪽으로 이렇게 당겨내야 되겠죠? 그럼 여기 화살표를 보시면 이게 앞뒤로 지금 움직이는 볼트입니다. 이걸 조금 움직여 볼게요. 지금 이렇게 살짝 움직였는데 지금 약간 나왔어요. 지금 보이시죠? 공간이 뜨고 있는 거. 그러면 어느 정도만 하기 위해서 조금 움직여 볼게요. 위에도 마찬가지로 조금 풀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풀고 난 뒤에 다시 한 번 더 조정을 할게요. 자, 이제 소리 없이 문이 닫히는 걸로 되었습니다. 자, 저희 이번 3D 경첩 같은 경우에 특별한 기능이 한 개 더 추가가 되어 있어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문선이 맞습니다. 문선이 맞는데 지금 여기 문을 보시면 여기가 지금 더 올라와져 있죠. 사실 지금 이 오른쪽 문이 지금 조실이 안 맞는 거예요. 근데 이 경첩의 기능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떤 게 있느냐, 지금 이렇게 되면 위에 맞추려고 한다면 다시 경첩 이 문짝을 풀어서 문짝을 다시 조금 더 위로 해서 다시 설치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서 상당히 귀찮고 번거로운데요. 이번 3D 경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게 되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볼트가 상하로 움직일 수 있는 기능을 합니다. 엄청 편하죠? 한번 올려 볼게요. 지금 약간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조금 더 올려 보겠습니다. 조금 올렸거든요. 자, 어떻게 변했는지 볼까요? 지금 보시게 되면 여기는 지금 올라가 버렸고 여기도 올라가서 지금 일직선이 맞춰졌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 꼬모 3D 경첩 같은 경우에 초보자 분들께서 셀프 DIY를 처음 하시는 분들도 경첩을 문선을 제대로 맞추지 못해서 힘들었던 적이 있으실 건데 그런 문제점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경첩입니다. 많이 구매해 주세요.